이우석 장로입니다. 저희가 이집트 성지 순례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목사님께서 간증문을 써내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당첨이 됐습니다. 참 감사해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현지에서 보고 느낀 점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우리 교회에서 성지순례단 모집 광고가 있을 때 이번에는 꼭 가보고 싶다는 생각에 망설임 없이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내 생애의 마지막 성지 순례길이 될 것 같다는 예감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막상 신청하고 난 후 갑작스럽게 병원에 입원을 하고 보니 또한 걱정이 되었습니다. 긴 여정을 소화할 수 있을까? 행여 함께한 모든 사람에게 민폐는 되지 않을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 것이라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에 열심히 기도했고 체력 단련도 했고 이제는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회복됐다는 자신감이 생겨서 감사한 마음으로 기다리었습니다. 이제 출발할 날이 있고 긴 비행시간을 염려해 주시는 주변 사람들의 격려의 말에 고맙기도 했지만 또한 걱정도 조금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잘 견뎌냈고 시차도 잘 극복했고 현지에서도 불편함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첫날 우리는 피라미드와 스핑크스가 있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피라미드 앞에서 직접 눈으로 보면서도 사천육백 년 전에 건축기술에 놀랐고 돌 한 개의 무게가 일 점 오 톤 정도 되는 그 무거운 화강석을 어떻게 재단하고 이동하여 쌓였는지 참으로 불가사의한 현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워진 동기는 인간의 무한 욕망과 욕심 때문에 영원한 삶을 꿈꾸며 세워진 무덤이다. 참으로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고 놀랍고 놀랐습니다. 인간의 삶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좌우된다는 것은 그들은 깨닫지 못했을까요? 의문을 남긴 채 모카탐 지역으로 이동하여 쓰레기를 보물로 바꾸는 기독교 마을인 쓰레기 마을을 경유하여 동굴교회로 이동했습니다. 천연 자연 동굴을 쳐내어 세계 최대의 동굴 예배당을 만들고 그곳에서 그리스도인의 믿음을 지키면서 이슬람의 박해 속에서도 천삼백 년 동안 신앙을 지켜온 콥트교회 성도들에게 무한한 믿음과 존경을 표했습니다. 과연 나는 이러한 박해와 핍박 속에서 밑바닥 생활 환경 속에서 신앙을 지킬 수 있을까?
우리같이 좋은 환경에서도 작은 어려움에 흔들리는 나의 모습들과 비교되는 순간 다시 한번 나의 신앙을 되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제삼 일 고센 땅 지역 중 하나인 나아셈 신역으로 이사하여 요셉의 칠십 가족이 사백 년을 정착하여 대민족을 번성하기까지 살았던 애굽에서 가장 비옥한 땅, 참으로 넓고 넓은 평야에 산 하나 없고 지평선만 보이는 나일강 삼각주의 최고의 땅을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이스라엘 대민족을 구원하기 위한 계획으로 예비하여 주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출애굽이 시작되는 고센 땅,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 인간으로는 측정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다음날 하나님의 소명을 받은 모세의 출애굽 여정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 백성들이 지켜야 할 규례와 십계명을 받은 광야 시내산을 향하였다. 길고 긴 끝없는 모래사막, 이백만 명의 어른과 아이들, 각종 가축들과 뒤섞여 질서 있게 인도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소명을 수행하는 모세의 지도력 또한 탁월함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쓰시고자 하는 대로 능력 주시고 지혜를 주시며 사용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나는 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봤습니다. 끝없는 모래 사막을 달리면서 그 당시 그 많은 사람들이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심한 광야에서 먹고 자고 기약 없이 민족 대이동을 할 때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는 광야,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을 위해 낮에는 더울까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추울까 불기둥으로 보호하시며 아침이 되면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보일 듯 말 듯 작은 풀로 양떼를 먹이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참으로 위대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에도 힘들다고 어렵다고 불평 불만을 놓은, 늘어놓는 인간들 조금은 이해도 하지만 이런 와중에서도 그들을 달래며 하나님께 맡겨주신 소명을 수행하는 모세의 탁월한 리더십을 또한 돋보입니다. 혼자서 이 일을 수행할 때 얼마나 외롭고 고독했을까, 인간적으로 연민의 정을 느껴봤습니다. 현대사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며 헌신하는 목회자, 지도자들 얼마나 외롭고 고독할까. 지도자들을 위해 많은 기도가 필요할 것 같다는 것도 느꼈습니다.
모세는 이천이백팔십 미터의 시내산을 오르내리며 사십 주야를 금식하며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인간이 지켜야 할 규례와 율례와 십계명을 받아들고 백성 앞에 섰을 때 그들의 어리석음과 믿음 없음을 우상을 만들어 섬기고 노래하며 춤추는 모습을 보고 얼마나 실망했을까. 노염이 극에 달해 모세는 또한 인간입니다. 하나님이 만들고 하나님이 쓰신 증거판을 산 아래 던져 깨뜨리고 그들이 금송, 금송아지를 불살라 가루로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마시게 했을까. 하나님 편에서는 내 자손에게 명하여 이 백성 중에서 삼천 명을 죽임을 당하게 하였을까. 참으로 하나님의 노염은 크신 것 같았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현재 나의 모습은 어떨까? 온전한 모습으로 살고 있을까? 두렵습니다. 정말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 앞에서 배은의 결과는 어떤 것인지 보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다른 대안이 없다는 것을 온몸으로 느끼며 기도할 수 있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선민으로 택하신 하나님, 나를 부르시고 택하셔서 오주환 목사님을 만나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시켜 주신 하나님, 때론 한없이 자비롭고 인자하신 하나님, 예안교회를 목사님과 함께 시작하여 여기까지 오는 동안 작은 일에도 큰 일에도 간섭하시고 인도하시며 필요에 따라 채워주신 하나님, 잠깐만이라도 나태하게 지면 꾸지람 주시는 하나님, 그때마다 나는 거룩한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러나 나는 이런 하나님이 좋습니다. 나를 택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립니다.